근데 이번 주 로딩 걸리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laughs>
똥컴 죄송합니다. 제가
이번
네.
잘못했다.
게 조금 더 그거 있나 보다. 아까보다는 조금 더 로딩이 있는 것 같아.
아마도 그런 것 같아.
아, 맵이 좀 큰가 보다.
어, 뭐가 있나 보다. 근데 재밌다.
그러니까 개재밌는데 이런 게임 해보고 싶었어.
재밌어. 게임을 잘 찾아왔어.
응.
잠깐만. 아, 씨발. 잠깐만.
튕긴 거라고 말하지 마.
아니, 튕긴 게 아니라 나 뭐 휴지통도 비우려고 했더니만 씨발 게임을 <laughs> 할 수가 있어. 이제 100 됐으니까 들어올 거야 이제. 아, 씨. 아.
우리 82%인데?
휴지통. 아, 내가 100이 됐어 이제.
아, 됐다.
그거 봐.
아, 됐다.
내가 되면 되는 거라니까 동시에.
<laughs>
하지만 그만.
와, 한 명 얼굴이 해골 얼굴처럼 보인다.
<laughs> 우리 소음기 꼈나?
뭐야? 고스트야 고스트?
우리 다 소음기지? 소총.
아,
에?
다 소음기지? 소음기네.
뭐야 우리 소총 드는 거였어?
아니, 소총 안 껴도 돼.
아,
나 어차피 나 권총 쓸 일이 많기 때문에 난 권총을 쓸 거야.
그냥 앞에 주무기. 어.
오오오.
뭐
레이저 끼고, 오케이.
아, 켰어.
바로 레이저, 이거 뭐지? 오른쪽 세탁실 들어갈 거야. 가자.
오케이. 현아 오른쪽.
오른쪽?
아, 여기 여기 현아 현아 뒤로.
여기, 연아, 여기, 여기.
아, 거기, 거기, 거기. 오케이. 나 좀 느려. 얘 걸음이 느리더라.
자, 오케이.
안 보여. 이거 못 봐.
자, 진입. 고. 뭐 있다.
소리 들린다?
나 왼쪽 들어가서 간다.
어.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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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앞에 형 앞에.
Get down and show me. Get down and show me.
보여줘.
무기 버려, 무기 버려, 무기.
Let me see your hands. Let me see those hands.
오케이. 칼 바로 무기 버렸고.
Hands up now.
뒤쪽 문 조심해.
Hands up.
내가 체포할 거야, 하나. 같이 들어가.
This one's secure.
동민이랑.
응,
못 봐 현아.
I'll e-transfer you whatever you want.
여기 문 살짝 열게.
응.
체포 완료.
Suspect in custody.
보이는 거 있어?
Ready when you are.
앞에 왼쪽 왼쪽 조심.
어.
왼쪽 소리.
나이스.
오른쪽 안 보이고, 왼쪽 확실히 클리어 시킬게.
오케이. 오른쪽 나 오른쪽 clear 시키는 중.
Civilian down.
어, 안 보여?
Looks like they won't make it.
Clear 오른쪽 clear.
체포 중.
어.
응.
걔 안 죽었지?
죽었어.
Get down and put your hands up!
죽었어?
오른쪽 갈게.
응.
혹시 여기에 이거 미션이 있는 게 뭐냐면 메스암펜타인이라는 게 있거든?
응.
마약? 그걸 찾아야 돼. 그게 어떻게 생겼냐면 그 마약처럼 생기긴 했어. 딱 보면.
응.
그걸 찾아갖고 두 개 정도 확보해야 되니까 여기서 한번 그런 거 있나 한번 찾아봐.
오케이.
혹시나 그러니까 일로
상호작용 있으면 말하라는 거잖아.
상호작용 있으면 그냥 그 F 눌러.
확인 확인.
저거 아니야? 어, 됐다 됐다.
찾았다 찾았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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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하나 찾았다.
어,
먹은 거, 이거 먹은 거지? 찾은 거지?
어, 이제 하나 더 찾아야 돼. 이제 본관 갈 거야. 이제 본관.
오케이.
응.
이제 본관 가는 거네. 씨발. 뭐야, 나갔어 다?
현아 현아 일로와 일로와 현아 일로와.
어? 나가는 거 아니야?
어, 나가는 거 맞아. 그거 쭉 가. 천천히 가, 천천히.
아, 글로 가도 된대. 글로 가도 된대.
현아 다시 들어와.
아, 가야 되는데?
다 돌아와.
어.
들어가?
아이 아이 아이, 뭔 소리.
어차피 다시 나와요.
<laughs> 어.
일로와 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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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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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laughs>
가자. 동민이 올라갔어?
아니 나 보고 있어 위에.
아. Where are they?
올라갔어 우리?
어, 올라왔어. 대기.
오케이. 올라가는 중.
예? 안 보여요.
응? 얘 어디 갔냐? 너 IR 어, 저기 있네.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저 반대편 올라왔네. 반대편 올라갔네.
<laughs>
이게 오합지졸? 일로와. 여기부터 들어가자.
여기로 들어가?
어?
앞에? 사람?
소리?
Hands up!
무기 버려, 무기 버려.
중.
살살.
차 소리?
Civilian down. Looks like they won't make it.
그래, 갑자기 이렇게 항복하다가 총 든다니까?
그래서 나 뒤에서 째고 있었어.
얘 무기 안 보인다. 들어가자. Go. IR 그 뭐지 뭐냐. 미러 건 봐.
볼게.
왼쪽 오른쪽 갑자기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는 왼쪽 오른쪽 본다.
일단 보이는 건 없어.
오케이.
문만 두 개 보여.
오케이. 현이 준비.
응.
연다.
응.
Go. 오른쪽 문.
맞아.
왼쪽 왼쪽.
인질도 있어?
오케이, 확인.
뭐야? 나 피 감는 중인데?
나 한 대 맞았어.
아니야 이 여자도 총 쐈어 얘. 얘 인질 아니야 그치?
아, 그래? 여자 총상 쏜 거지? 어.
인질 아니야 얘. 아 뭐야 왜 지랄이야 이거 왜 이래 게임.
Suspect dead.
방 안 들어.
저 귀신 나왔는데 게임에?
왜?
응?
이거 봐봐요. 제 그 화면 봐봐요. 게임 귀신이 나왔는데요?
제 화면 보이시나요, 여러분?
어우, 씨발, 저게 뭐야?
이거 귀신, 이거 뭐야?
<laughs>
이거 파스모포비아인데 파스모포비아?
위에 옥상에 귀신 막, 그 뭐지? 그 시체 떠다녀, 지금.
파스모포비아인데요?
Suspect neutralized.
공포게임 하고 있네, 혼자.
아니, 왠지, 아니, 인지같이 서있길래 인지일 줄 알았더니, 키가 달아.
총 쐈어, 얘 우리한테. 총 쐈어.
자, 오른쪽부터 들어가자.
여기?
아, 여기 오른쪽. 내 쪽, 내 쪽.
여기? 여기 아까 내가 clear 시켰는데?
어. 아, 그래? 언제 클릭했어? 안에 방, 안에가 있는데?
아까.
왜, 어.
뭐 안에도 있어? <laughs>
어쩐지 그 내 옆에 있었는데 갑자기 클래식 켰다 해갖고 뭔가 했다.
이거 뭐야, 문?
어? 아, 그거 문 내가 있었던 방이야. 어, 나야, 나.
이렇게 해지는구나.
방금 여자 소리 났어.
어, 확인.
안에 뭐 여기 뚫려 있는데?
나오면 돼, 나오면 돼. 우리 있어. 우리 나야 쏘지 마.
안 나가지는데?
아, 거기 안 나가죠. 어. 뒤로 나오고 우리
나가는 길이거든?
어,
아! 얘 왼쪽에 칼 들고 있어, 여자. 잠깐만.
오케이.
내가 나가서 바로 왼쪽으로 붙을게.
바로 유탄 쏜다 그냥. Flashbang 유탄 열어. 뭐야?
안 열리는데요?
체포해, 동민.
나 딴 데 보는 중.
아, 내가 할게.
내가 볼게. 내가 얘 보고 있을게.
This one's secure.
야, 머리 때리는 거 봐. <laughs> 대가리 때리고 시작.
Suspect, make this get ugly. Put your hands up.
얘 증거물이 안 보인다? 칼이. 가자.
다시 들어갈게.
어, 다시 들어감. 2층 수색하자, 2층. 여기 꽤 넓거든, 은근.
여기 뭐야?
어, 거기 열어야 돼. 기다려봐. 있어?
일단 TV 켜져 있고 아무것도 없어. 2층 가는 길 있어.
오케이. 문 연다. 고. 계단 봐, 현아. 계단.
발소리, 발소, 아니, 목소리, 목소리.
어, 현이 계단 봐.
잠깐만, 나 여기 볼게. 여기 미러만.
안 보여?
어, 거기 봐. 나도 계단 보는 중. 양쪽으로 볼 수 있어, 내가.
Low light deployed.
아, 나 잘못 눌렀다. 안에 바로 사람 있고, 잠깐만.
총 들었어?
안에, 아니야, 총 안 들고 칼, 뭐야, 뭐 아무것도 안 들고 있어. 들어갔어, 방으로. 잠깐만.
오케이.
근데 저기 둘 있거든, 방 안에.
내가 먼저 그럼 들어갈게.
섬광 까고 들어가자, 그럼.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살짝, 문 살짝 열게.
내가 섬광 까, 어. 더 활짝 열어줘, 이제. 섬광 깠어. 고!
들어가, 형, 들어가.
Get down. Hands up! Police, put your arms outstretched.
손 들어, 손 들어!
Get down and show me.
손 들어!
Let me see your hands.
뭐야?
갑자기 총 들었어, 이년.
싸가지 없는 새끼.
나 어떡해. 나 너무 아파.
사람 하나 더 있었어?
그 피 치료해, 현아.
아까 치료해서 F 안 눌리는데?
방패 들어서 그럴걸?
아.
아,
그 방패 들어서 그래, 현아.
아.
Officer is injured. In need of medical attention.
까비, 까비, 까비. 우리 둘이서 해야지 뭐.
어. 아, 말을 해주지. 그 F 뜬다고. <laughs> 말을 해줬어야지.
형, 여기 하나 더 있었거든? 안에?
오케이, 여기 뭐한다?
거기 아무것도 없어, 형.
아네.
Let me see those hands. Hands up now.
야, 이 년이 날 밀고 지랄이네.
Hands up! Down. Put your hands up your weapon.
씨발, 어디 갔어?
Get your hands up!
죽였어, 죽였어. 총 들고 있었어.
오케이.
아, 여기 숨어 있었네.
잠깐만.
We have a victim down.
아, 개 넓은데 이거 두 명이서 할 수 있나?
나, 형, 여기 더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까지 안 가도 돼.
문 있어?
2층 올라가자 그냥. 2층.
2층.
2층부터 하자.
아, 근데 애들이 다리를 쏜다.
사운드.
얘네 달리 쏴, 방패 들면.
먼저 갈게.
오케이. 이게 현아 F 뜨면 시간이 딱 5초지, 5초 주거든?
어.
5초 안에 네가 빨리 해야 돼. 너 판단해갖고.
총 들고 있는 애 죽였어?
오케이, 확인. Shotgun 확인.
Civilian dead.
보이는 거 없고. Clear.
응.
방 all clear.
오른쪽 방 확인 좀. 메스페인타임 있나 확인 좀 할게. 이상무.
여기.
정방 들어가자.
나 밀어건.
미러건
사운드? 오른쪽 사운드 난다.
확인.
이 방은 아, 사람 있어.
아, 소파 뒤에!
사람 있어.
소파 뒤에!
확인, 확인, 확인. 바로 문 열고 바로 나갈게.
유탄 받아서, 유탄 쏠게. 고개 숙여. 들어가. 오케이, 쐈어. 맞았어, 얘.
Hands up! Hands where I can make this get ugly.
오른쪽 방 조심.
Get down. Hands up!
도망갔지?
아니, 소파 뒤에 있어.
Police, put your hands up!
어, 있어? 오케이. 보는 중.
체포 중.
방 보는 중.
Mirandize this cocksucker.
Suspect is secure and ready for pickup.
오케이, 체포 완료.
뭐야? 총 들고 있네. Mirror gun 볼게.
오케이, 확인.
Clear. 보이는 거 없고.
오케이, 들어가. 안 보이지, 뭐가. 확인.
Clear.
동우야, 그거 알아야 돼. 이거 말고 한 집 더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힘 많이 안 뺄게.
아, 그러니까 최대한 탄 진짜 아껴야 돼.
진짜 빡세다.
아까 여기 복도일걸?
앞에 사람.
왼쪽 발소리. 아, 왼쪽 소리 들려요? 문 연다? 아니, 안 되네.
그거 까야 되지, 문.
됐어. 됐어, go. 왼쪽부터 들어가.
어?
왼쪽 아까 복도야, 우리 거. 오케이. 여기가 통하는 문이거든, 왼쪽이? 어.
어. 여기로 가야 되지?
어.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 이제. 여기 레이저 펼친데.
오케이.
아니가 여기 clear. 아, 여기 clear해야 된다. 여기 clear해야 된다.
사운드.
오케이, 확인.
뒤에 문 있는데.
어, 사살, 사살.
아, 총알이 없어가지고 큰일 날 뻔.
오른쪽 문은 뭐야?
여기 오른쪽에도 사람 있는 것 같아. 잠깐만. 내가 봐줄게.
오케이.
Arms outstretched. Get down and show me your hands.
있어. 발 앞에 있어.
뭐 있어? 뭐 들고 있어?
뭐 들고 있어. 아니, 안 들고 있어. 잠깐만.
정확히 봐야 돼. 정확히 해야 돼. 정확히 해야 돼. 잠깐만, 뭐 들고 있는 건가?
아니야. 들고 있는 거 없어. 들고 있는 거 없어.
어, 오케이.
내가 문 열고 바로 나 짤게.
오케이.
Let me see your hands. Let me see
저 권총, 권총, 권총.
죽였어.
어, 권총 들고 있어.
죽였어.
어, 잘했어. 체포해. 권총 들고 있네. 뭐.
그러니까.
권총 그 앞서 있지?
아, 뭐야. 어떻게, 이거 그냥 누르면 돼?
어, F 누르면 되는데. 오케이. 앞문 들어가자. 뭐 안 보이네. 내가 바로 오른쪽 꺾은다. 내가 먼저.
어.
Go.
Police, hands up!
이상무.
오케이.
뭐야니께? 아, 잠겨있고. 미라건 봐.
오케이. 아, 우리 아까 왔던 길이고.
어, 우리 복도야. Go. 이제 이 왼쪽으로 들어가야 돼.
왼쪽으로 가야 돼.
어.
오케이.
섬광 까고 들어간다.
어.
나의 last 섬광이야 저기. 이게 방 그거 조심해야겠다. 내가 살짝 열고 확인할게. 전망 봐 그냥.
오케이.
옥상이다.
사운드.
다시 위에부터 clear하자.
Get down and put your hands up!
어.
Hands up! Hands where I can see them! Make this get ugly.
아, 이거 좀.
Hands up.
이거 연막, 아니, 섬광 깎아?
어, 섬광 까.
내 전방에서
Get down now. Hands up! Police!
전방에 민간인. 전방 민간인.
Get down and show me your...
어.
Let me see your hand. Let me see those hands. Hands up now.
야, 섬광 맞았어.
Police, hands up! Get down and put your hands up. Hands up!
왼쪽 하나 더.
어.
Hands where I can see them.
왼쪽이 맞나 모르겠다.
보는 중 어디 말하는지 알 것 같아.
아, 이거 뒤에 거저 이 미친 새끼. 와! 와, 씨 깜짝 미친 새끼.
Make this get ugly.
와, 근데 우리 반응, 우리, 아, 예, 먹었어. 먹었어.
반응 속도 미쳤다 진짜.
와, 반응 개빨랐다, 씨.
나 그거 알아? 헬멧 맞는 소리 탕 소리 들렸거든 나? <laughs> 팅 소리 하고 어이씨 미친 뭐야. <laughs> 와.
둘이서 개빨리 돌아섰었다.
근데 그 와중에 팀은 안 써.
와.
<laughs>
그니까.
그게 더 웃겨. 아, 진짜.
Clear? Clear.
오케이, clear, clear.
내려갈게.
내려가자. 내려가자. 아, 방에 앞으로 6개 더 남았어. 큰일 났다 이거. 매트펜타이 또 해야 되고.
여기 문 안 열려 있었지 않았나?
아, 열려 있었어 맨 처음에.
열려있었어.
열려 있었어? 오케이.
야, 문 닫고. 뭐야?
반대로 열고, 반대로 열고.
뭐 있다, 뭐 있다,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미라곤 봐봐. 왼쪽부터 봐봐. 뭐 왼쪽 뭐 없어?
어.
오케이.
근데 살짝 확인할게. 오른쪽 사운드.
오케이.
나 바로 뛰어 들어갈게.
오케이.
Clear.
오케이, clear. 왼쪽 방에 있나 보다.
오케이, 내가 봐줄게.
나 유타면 준비한다.
응.
문 활짝 열어주면 그냥 막 쏴버리게.
여기 왼쪽에 그거 있거든? 여기?
뭐?
먼저 보이지? 이거 안 보이는 공간, 안 보이는 공간 있어.
아, 설마. 오케이, 오케이. 열어. 아, 쏘고 들어가. 그래.
Clear.
예, clear. 오케이. 전방 들어가자. 1층 조심.
보는 중.
재장전. 나 후퇴한다. 살짝.
확인. 열로 빠졌어. 네, 빠졌어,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밖으로 나갔다. 아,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나 치료, 치료.
야, 기절, 기절, 기절. 죽여놨어.
오케이, 확인.
확인 사살.
확인.
오케이, 확인 사살.
와, 나 한탄 남았다 이제. 거기 보고 들어가자. 두 마리였어 근데.
방에는 안 보이고.
오케이. 뭐 있다. 1층인가 보다.
방 clear. 저기도.
저쪽 안에도 방이 있어.
어어.
나 잠깐,
아, 씨발!
잠깐만, 잠깐만. 나 총알 장전.
사살.
확인.
나 물 좀 갖고 오고 잠깐 방 씻어?
안에 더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탄 쏜다. 기다려, 기다려.
어. 나 바로 들어갈게. 터지면.
아, 잠깐만. 유탄이 안 써지는데? 기다려봐.
내가 던질게. 내가 던질게. 내가 던질게.
어. 고.
Clear.
아, 씨.
TOC reporting.
개 무섭네, 진짜.
Copies all. Proceed with your mission.
걔 잡을까? 어.
Shotgun 들고 있었어.
와, 나 진짜 약간 빗나가서 다행이지, 그 씨발.
Continue with your mission.
그니까 와. 1층 나머지 1층이지.
어, 들어가자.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봐. 재정비 하자, 우리.
어.
오케이. 한탄창 반 남았어.
오케이. 나 한탄창.
잠깐만. 유탄 보고. 고.
일단 여분부터 볼게.
응.
방 하나 더 있고 앞에 보이는 거 없고.
확인. 거기 건너편에다 유탄 쏘고 들어가자.
어.
오케이. 열 수 있으면 열어.
어.
아니, 들어가지 마. 뭐야, 있어. 바로 앞에. Nice. Nice. 뭐야.
아, 얘 사람이었다. 민간인.
야, 나 튕겼다, 야, 씨발.
튕겼어?
들어가는 순간 튕겼네. 아, 씨.
그럼 기다리면 들어와지겠지?
안 들어와질걸?
아, 뭐야.
일단은 너도 튕겼어?
아, 튕겼다. 튕겼다. 나도.
아, 나 호스트 끊겨서 그런가 봐.
어. 그런 거.
아, 이거 개어렵다, 진짜.
와, 개빡센데? 어, 근데 개재밌다.
아, 야, 근데 진짜 3명인 게 진짜 좋아, 이게. 4명이거나.
어, 이 새끼 자나? 연락이 없냐, 갑자기.
개빡세, 진짜. 어, 한 3번 놀란 것 같아. <laughs>
오, 진짜. 근데 존나 재밌다.
아, 3번 놀랐어, 지금까지 딱, 진짜.
세 번 놀랐다고?
3번 놀라다가 3번.
<laughs>
그 샷건 그 새끼, 뒤에서 그냥 항복한 척 하면서 하는 새끼.
아, 그니까.
아, 씨발. 아, 심장 아파, 씨발. <laughs> 공포게임도 아니고, 씨발. 아, 이거 왜 튕기고 지랄이야. 아, 씨. 아직 완벽한 게임이 아니라서. 씨.
그니까.